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이준석 대표, 국민의힘의 이준석 대표가 그러니까 정진석 국회 부의장, 장제원 의원 준엄하게 꾸짖었습니다. 정진석과 장제원을 꾸짖고 윤석열 대통령의 뜻을 왜곡하는 그런 발언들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위 친윤 의원들, 윤핵관, 윤핵관, 이준석에게 이렇게 나무람을 당해도 싸다라고 하는 그런 행태를 보였고, 최근에 이준석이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뜻을 거스르는 이런 부분들 앞으로 이게 제어가 안 된다라는 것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번에 민들레, 민심 들어볼래, 이 민들레 파동, 이준석과 정진석의 갈등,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이좋게 지내라, 갈등을 일으키지 마라, 너무 크게는. 이 파동을 겪으면서 이준석이 오늘 정리를 한 셈입니다. 장제원을 비아냥거리고 장제원에 대해서, 정진석에 대해서는 정치 선배라고 하는데 당 서열상 당대표인 내가 위다, 말도 안 되는 것으로 나를 공격하다가 자기가 이제 거꾸러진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뜻을 거스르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뜻까지 왜곡하는 굉장히 자신감을 얻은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이십사 일로 예정된 윤리위의 자신의 그 성상납 의혹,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무슨 의혹이 있느냐, 의혹이 있다면 경찰이 조사 불러야 하는데 왜 조사를 안 하느냐, 경찰 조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라고 오히려 당당하게 역공을 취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들과 휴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송원재티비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저한테는 큰 격려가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오늘 케이비에스 일요 진단에 나와서 장제원에 대해서, 장제원이 그 민들레 민심 들어볼래, 여기에서 자신은 불참하겠다, 탈퇴하겠다, 권성동이 공개적으로 제재하고 이준석이 공개적으로 사조직이다 이렇게 제재하니까 불참하겠다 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윤핵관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불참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장제원이 이 뭐 권성동 형과의 의리는 변함없이 의리를 지키겠다, 권성동 형을 믿는다 이랬는데 꼬집었습니다. 의리 때문이 아니고, 권성동과의 의리 때문이 아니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불참하는 것이 맞다. 불참하는 것으로 결론을 났어야 하고 또 그런 결단은 존중받아야 한다. 비꼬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장제원이 이게 지금 민들레라는 걸 어떻게 볼 것이냐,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원 모임은 앞으로도 수도 없이 생겨날 것이고 계속 생겨나왔었습니다. 문제는 이게 뭐 친박과 친이계의 다툼 과거 이야기하는데 모임이 있어서 문제가 아니고 공천을 가지고 한쪽이 완전히 전횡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를 지금 국민의힘의 공조직이 이준석과 권성동이 공조직의 핵심입니다. 윤석열 정부를 잘 받침하고 있다면, 뒷받침하고 있다면 다른 의원 조직은 필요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치 칠십 년 사이에 이게 언제나 그렇습니다. 공적인 부분이 다가 아니고 또 이렇게 개인적인 이런 의원 모임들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 정치사에서 이렇게 공적으로 백 퍼센트가 다 되는 경우는 없거든요. 공적으로 지원의 역할을 다 해도 이런 의원 모임은 필요한 것이고요. 그게 변질이 되면 나쁘다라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이 민들레라는 모임을 장제원이 추진을 하면서 며칠 전에 이미 권성동과 협의가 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뜻으로 지금 여러 가지 뭐 이준석의 리더십에도 문제가 있고 하니까 또 이준석의 리더십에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의원 모임은 필요한 겁니다. 문제는 그게 계파 싸움으로 가는 게 계파 전횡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정리가 됐는데 권성동이 어깃장을 놓습니다. 말을 바꾸는 거죠. 이제 어, 괜찮다라고 했다가 가만히 보니까 지금 전체 싸움에서 이준석이 또 틀고 나오니까 권성동 입장에서는 어느 쪽으로 서야겠느냐, 혹시 잘못하다가 주도권, 자기가 지금 윤핵관 사이에 주도권을 잃는 게 아니냐, 뭐 이런 걸로 권성동은 지금 이준석 손을 들고 나온 겁니다. 이준석과 정진석의 싸움에서도 처음에는 권성동이 그게 소위 혁신위가 싸움의 일단 소재였지 않습니까? 혁신위가 문제가 있다라고 했다가 또 바꿉니다. 뭐 이준석 체제가 일 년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바꿉니다. 권성동의 이런 변신, 뭐 배신, 변신, 여기에 이제 장제원이 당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시그널은 언제나 같은 겁니다. 사이좋게 지내라. 갈등을 일으키지 마라. 정진석 조용히 하고 장제원, 권성동 의리 지키겠다, 잘못했다라고 손을 들었습니다. 이준석은 계속 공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장제원이 스텝이 꼬였죠. 그 부분을 비꼬는 겁니다. 이준석이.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민들레를 뭐 해산한다든지 불참해야 되는 것이지 뭐 권성동과의 의리를 말하는 것은 맞지 않다. 참 부끄럽게 된 겁니다. 정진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정진석이 정치 선배라고 하는데 서열상으로는 당대표가 위가 아니냐. 이 조롱하는 겁니다. 지금. 정진석이 실수한 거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설전을 벌이는 상황에서 정치 선배님은 나이가 어떻느냐 이렇게 말하면 말하는 쪽이 진 겁니다.
이런 판단은 국민이 하는 것이죠. 국민이 보고 정진석이 제기하는 문제가 올바른데 이준석이 굉장히 나이 많은 사람, 선배한테 굉장히 무례하구나. 국민들이 판단하는 겁니다. 정진석은 개혁위가 문제가 있다, 이준석 리더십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문제가 있는 부분을 당대표니까 겸손하게 지적하면 되는 겁니다. 당대표로서 존중하면서. 판단은 국민이 하는 것이고 당원들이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가 먼저 정치 선배가 어떻고 뭐 공천에 관련되는 문제를 끄집어내서 자기가 오히려 역공을 당하고 이렇게 하면서 조롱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에게 지금. 권성동은 이미 이준석에게 항복을 했으니까 뭐 이준석이 굳이 권성동을 조롱할 이유는 없었고요. 자신의 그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도 경찰이 빨리 수사를 끝내줬으면 좋겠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그렇게 갈등을 일으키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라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말이죠. 지금 이준석 체제의 리더십이 문제가 있다면 정치에서는 언제나 이준석 체제의 리더십을 갈아엎을 수 있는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게 정치죠. 힘이 없다면 엎드리고 있어야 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준석에 대해서 거듭없이 탄핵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거듭없이 말씀을 드린 것이 탄핵할 힘이 없다. 탄핵 현실화 못 시킨다. 지금 이준석이 성상납 부분이 윤리위가 걸렸습니다. 윤리위에 회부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당 리더십에, 당대표 리더십에 결정적인 흠이 간 겁니다. 이 상황에서도 이준석의 리더십을 개선하거나 뭐 어떻게 바꾸거나 하는 방법을 찾지를 못합니다. 정진석도 엉뚱한 공격을 해요. 장제원은 사전에 뭐 충분히 권성동과 협의를 했다라고 해놓고선 권성동이 이렇게 사실은 배신해버리니까 장제원은 그걸 치고 나가지를 못합니다. 며칠 전에 권성동 말이 그렇지 않지 않았느냐? 권성동 형 왜 입장을 바꾸느냐? 왜 거짓말을 하느냐? 이렇게 나갈 그 힘이 없는 겁니다. 이준석의 성상납 부분, 윤리위 부분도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이준석의 친한 의원들은 나와서 방송국에 그게 뭐 큰 문제가 없다. 그 문제를 제기한 사람은 강용석 변호사인데 강용석 변호사는 그 신뢰도에 굉장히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좀 심각하다 문제가 라고 이야기하는 좀 당의 중지는 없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이준석이 큰 소리를 치는 거죠. 지금 분위기가. 이준석이 윤리위 문제를 끝내고 이제 일 년 더 자신의 리더십을 이대로 가져갈 수 있겠다고 자신감을 얻고 윤석열 대통령의 뜻까지 비트는 겁니다. 이렇게. 정치 현실에서 제대로 싸워서 이겨내지 못하면 이긴 쪽이, 진 쪽이 잘못한 것이 됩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렇죠. 이렇게 하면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의 모습을 윤석열 대통령 자신의 말대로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땠으면 좋겠다. 당이 좀 윤석열 정부 초반이니까 일사불란하게 윤석열 정부와 소통을 하면서 좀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좀 효율적으로 투쟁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전혀 당이 그러질 못하는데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되고 있다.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당에서의 정치적인 노선 투쟁이라든지 뭐 행동 결정이라든지 모든 것은 권력 투쟁을 동반하게 되어 있는 거죠. 정치에서는 언제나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준석 대표 체제를 바꾸든지 바꾸지 못한다면 견제라도 해야 되는데 못 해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을 대변을 했었습니다. 어제였죠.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지켜보겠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 속으로는 한심하다라고 생각밖에 더 하겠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을 믿고 이게 지금 앞으로 이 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국정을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정말 무슨 협치, 민주당 일부 세력과 협치 부분을 본격적으로 논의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대목입니다. 국민의힘 중진들이 지금 상당히 잘못되어 있는 이준석 리더십에 대해서 견제, 비판 또는 교체 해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